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그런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오늘 제목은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네, 어, 오늘 이 유명한 말씀 구절을 가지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신명기에 대해서 신명기 전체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요. 신명기는 사실 모세 오경, 모세가 어, 그 쓴 다섯 권의 이 성경 앞부분의 마지막, 어, 성경책으로 음, 이 전체 내용을 정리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어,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최 목사님이 항상 말씀해 주시지만 신, 신명기의 신자가 신신당부하다 할 때 그 신이기 때문에 어, 그 받은 명령을 다시 신신당부하듯이 모세가 말씀을 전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그 전에 모세 오경을 먼저 보시면 사실은 저는 이, 이번에 말씀을 보기 전에는 모세 오경이 성경 전체 기준이고 구약 전체를 끌어가는 기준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내가 보기엔 그냥 어려운 율법에 대해서 몇 번이고 나오는 참 재미없고 어려운 <laughs> 책이다, 어려운 성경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아, 진짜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보여주시면 보여주실수록 이 구약 앞에 이 모세 오경이 정말 중요한 그런 내용이구나. 사실은 이 내용을 근간으로 구약이 계속 진행된다. 이 정신을 기준으로 진행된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사실은 이스라엘 구약 역사, 신약 역사를 통틀어도 계속 이런 역사가 반복되는 그런 모습들. 하나님은 은혜로 구원을 해주시고 약속 때문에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나가시는데 인간은 계속 범죄하고 하나님께 멀어지고 문제 생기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주님 다시 은혜를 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어, 보게 됩니다. 처음 책인, 어, 처음 성경인 창세기부터 보시면 사실은 이, 어, 출애굽하여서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너희를 그 애굽 땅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창세기에 먼저 설명을 합니다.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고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하나님, 그들을 신실하게 이끌으셨던, 그들에게 약속을 주시고 신실하게 지켜나가신 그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너 지금 너희를 그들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너희에게도 신실하게 어, 찾아오신 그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그다음에 출애굽기에는 실제로 이들에게 어, 그 사백 년 동안 노예되어 있던 그 애굽에서 구출해내는, 그래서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었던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는 이러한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레위기에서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증표로 이제 율법을 주시고, 또 그 율법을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거룩한 삶을 살라. 너희만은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내 백성 삼았기 때문에 다른 내 백성이 아닌 자들과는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라. 거룩한 삶을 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고요. 민수기에서는 실제로 삼십팔 년 동안 이들이 그 언약을 받고 어떻게 살았는지 참, 어, 절망스러운 모습이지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십팔 년을 광야 생활하면서 선조도, 어, 정말로 그 열두 명의 정탐꾼의 중에 열 명의 말을 듣고 불신앙을 했던 그 선대도 불신앙을 했고, 그리고 사십 년이 지나서, 음, 세대 교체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변함없이, 예, 그 사막에서 아, 너무 길이 너무 힘들다 불평을 하면서 이제 불뱀에 물리는 이 장면들, 이게 사십 년이 다 지나갈 즈음에 일어났던 일이거든요. 근데 너무나도 변함없이 똑같이 불신앙하는 모습들. 그러나 그랬던 그들과도 하나님 항상 함께 하셨다라는 부분들을 이제 민수기에서 말씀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오늘 신명기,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라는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자기는 이제 들어가지 못하게 됐잖아요. 그 우-, 물을 낼 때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방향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한 방향으로 물을 내서 돌에서 물을 내서 이제 불신앙한 대가로 어, 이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됐는데, 그 모세가 정말로 이제 자기의 죽음이 다가온 걸 알고 유언적인 말씀을 전하는 게 오늘 보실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사십 년간 받았던, 그리고 그 전에 받아왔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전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내용 자체는 그렇게 새로운 내용이 아닙니다. 근데 어, 성경 안에서 여러 번 반복되었던 내용을 또 전달한다는 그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의 제목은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제목이고, 본문에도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그 구절에서 한번 등장한 적이 있는 그런, 어, 그런 문장, 그런 구절입니다. 근데 제가 신명기를 읽을 때마다 좀 발견한 부분이 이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제가 어제 세봤는데, 읽으면서 세봤는데 어, 제가 세본 결과로는 이백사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제가 센, 센 게 정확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만 거의 이백오십 번 정도를 이 서른네 장에 걸친 이 성경 안에서 이백사십팔 번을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내 하나님 여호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는 그런 구절만 이만큼 나오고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 그러니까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한 것도 스물두 번, 그리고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한 것도 일곱 번, 그리고 뭐 나의 하나님 여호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라든지 이런, 어, 다른 변주된 그런 표현이, 어, 합쳐서 한 여섯 번 정도 나오고요. 그래서 굉장히 한 이백육십, 칠십 번 정도를 이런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이런 구절들이 계속 나옵니다. 근데 모세가 죽기 전에, 어, 설교 세 편을 통해서, 음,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 말씀을 전달하는 건데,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은, 어, 출애굽을 맛본, 직접 맛본 그 일 세대가 아니라 이 세대, 뭐 그때 어린이였거나 아니면 태어나지 않았었던 그 세대들에게 사실은 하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을 중-, 순간순간마다 했을까? 그 부분을 조금 오늘 보고자 합니다.
먼저 신명기의 구조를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 메시지, 설교 세 편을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설교 세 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나중에는 모세가 죽는 장면, 어, 여호수아에게 그 모든 것을 넘겨주는 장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 세 편의 설교가 있는데 음, 과거의 이스라엘 그리고 현재의 모습과 어, 미래의 모습 이렇게 세 번, 세 어, 개의 구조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과거의 광야 생활을 회상하며 모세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 진행이 되고요. 뭐 열두 정탐꾼이 음, 정탐하러 올라갔다가 아주 불신앙을 해서 완전히 음, 사십 년간의 그 광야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장면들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선조들이 삼십팔 년간은 계속해서 광야 하-, 생활을 하는 도중에 불신앙하는 모습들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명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다. 그 상황들 속에서도 완벽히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 모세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자체로는 참 많이 부족하고 참, 음, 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르기에도 참 힘든 그런 모습들을, 실망스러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던 그런 사십 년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너에게 부족한 게 하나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방 민족, 뭐 바산왕 옥이라든지 헤브론왕 시혼이라든지 이렇게 그들에게 승리했던 모습들을 회상합니다. 이렇게 과거에 어, 광야 생활을 회상하며 하나님께서 다른 어떤 그런 운이라든지 노력이라든지 이런 게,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곳까지 인도하셨다. 신실하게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모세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보시면 음, 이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어, 이십육 장 십구 절까지 네, 어, 이 현재 지켜야 할, 어, 규례들에 대해서, 율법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게 뭐 없었던 게 아니라 이전에, 어, 뭐 레위기 민수기 심, 아, 레위기 민수기에서 이미 출애굽기에서 나왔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는데요. 음, 되게 여러 가지 뭐 절기를 어떻게 지킬 건지, 뭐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데, 음, 한번 조금 그 예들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굉장히 그 구절이 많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얘기를 하고, 제가 좀 신기했던 부분들, 막 좀, 어, 독특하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보시면은, 음, 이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여, 명령하노라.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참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법도 아니고, 음, 우리 나라 지금의 기준으로 보면은 법, 법으로 정해 놓을 게 아니라 그냥 약간 도덕 같은 어떤 인간과 인간 사이에 인지상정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고아나 객을 이렇게 억울하게 하지 말고, 그 다음에 과부의 옷, 그러니까 연약한 자, 참 불우한 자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게 그 나라의 배경도 있고, 어, 옷을 전당 잡지 말라는 건 사실 그때 옷이 굉장히 귀했기 때문에 이 옷을 가져가면은 다른 여벌 옷이 없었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밤에 사실 이 사막에서 다닐 때 뭔가 이불을 덮는 게 아니라 자기 겉옷을 그냥 이불처럼 덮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옷을 뺏어간다는 것은 그냥 이 사람의 생활 자체를 멈추고 그 생활의 질을 완전히 떨어뜨리는 그런 것들을 의미했기 때문에 어, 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써주셨다는 건데, 근데 그래도 뭐 지금은 얄짤 없잖아요. 돈이 있든 없든 다 뭐 빚을 지면 뺏어가는 그런 시대인데, 길거리에 나왔는 시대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이렇게 하시는 말씀의 근거가 나옵니다. 십팔 절에 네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내 여호와 하나님이 계속 나오냐면 이런 말씀들을 중간중간 계속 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애굽 땅에서 속량하신 거 기억하기 때문에 넌 이렇게 살라. 이렇게 이런 구조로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여기도 보니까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고 그리고 어, 죽은 형제의 아내를 책임지고 그 대를 이어주라. 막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계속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 너를 그 애굽 땅에서 속량하셨기 때문에 넌 이렇게 이웃에게 베풀고 어, 이 사람들에게, 이 불우한 사람들에게 너보다 못한, 너보다 어, 안 좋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배려해라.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음, 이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하시잖아요. 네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 이 두 가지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너무나 어, 간단하게 나오는 답인 거죠. 네가 어떤 상태였는지를 기억해라. 네가 어떤 상황 속에 있었는지. 너는 애굽에서 사백 년을 종된 상태에 있었다. 어떠한 소망도 없었고 진짜 철저하게 노예되고 종되고 어, 완전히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었다. 어떻게 나갈 수 있는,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어, 길이 보이지 않았던 그러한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그 상황 속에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여 주셨다. 그분께서 그 능력에, 그 약속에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그 애굽 땅에서 속량해 주셨다. 너의 그 비참한 것을 아시고 너에게 약속을, 네 조상에게 약속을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셨다. 네가 정말 이걸 안다면, 네가 받은 그 구원을 안다면, 네가 받은 은혜를 안다면, 네가 당연히 너의 이웃들에게, 너의 주위 사람들에게, 네 주위에 있는 그런 어, 안 좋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배려하고 은혜 베푸는 건 당연하지 않냐. 이러한 부분들. 사실 이, 이것이 신약에 와서 또 달라진다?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에서도 뭐 일만 달란트 빚진 자, 십만 달란트 빚진 자, 이 빚진 자들이 어, 정말 다른 백 데나리온 빚진 자 당연히 탕감해 줄 수 있지 않냐. 이런 부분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실 너무나 큰 빚을 졌는데 그것을 없앰을 받은 자는 사실 작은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어, 다른 사람이 자기한테 진 빚에 대해서 탕감해 줄 수 있는 그런 빚진 자는 자기가 빚진 것을 탕감받은 걸 알기 때문에 다른 자들에게도 은혜를 베풀 수 있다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읽으면은 계속 율법을 얘기하는 것 같고 막 어떤 지켜야 될 뭔가를 얘기하는 것 같아서 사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너, 너의 하나님 여호와 사랑하라 하는데 굉장히 부담이죠. 이게 어, 잘 사랑이 사실 되지 않고 음, 내 인생을 살기가 바쁘고 그러한 상황인데 하나님을 어떻게 내 마음, 힘, 뜻을 다해서 온전히 사랑하라는 말씀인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참 부담스러운 말씀일 수 있는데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너를 애굽에서 속량한, 너의 그 절망적인 상태에서 너를 구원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안다면 당연히 사랑할 수밖에 없지 않냐. 사실 이런 의미로 어, 이 말씀을 주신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어, 세 번째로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어, 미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에는 우리가 조금 잘 아는 부분들, 유명한 이렇게 하나님을 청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이 올 것이고 그 하나님께로부터 떠나서 불신앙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너희 앞에 저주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래서 사실은 뭔가 행위에 우리가 포커스를 두게 되는 그런 어, 오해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은 저주를 받는다. 이, 이런 유명한 말씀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그런 관점에서 접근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보면은 어, 정말로 아무것도 없던 너에게 그 하나님께서 너를 어, 너의 백성 삼, 그 하나님 백성 삼으셨고 정말로 우리 인생에 절망스러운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보잘것도 없던 우리에게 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하셨고 정말로 어, 사실은 이 제목 자체에 다 들어있는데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 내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를 수 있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 무엇보다 가장 큰, 어, 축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거는 사실 다 따라오는 거잖아요. 뭐 불, 출애굽하는 거, 가나안 땅 가는 거, 그 동안에, 어, 음식이라든지 집이라든지 먹을 거, 입을 거 다 책임져 주시는 거, 이런 부분은 사실 따라오는 부분이고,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내 조상 아브라함을 완벽하게 인도하셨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사실은 지금 이, 시-, 이 순간 나와 함께 계시며 내 하나님 여호와가 되셨다. 이거는 사실 다른 거 이전에 이, 이 말만 알아들어도 사실 끝난 건데 계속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해야지. 당연한 거잖아요, 사실은. 이게 명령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됐으면, 그분이 내 인생을 책임진다면 당연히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 이게 당연한 거 아니겠냐. 그럴 때 복이 오고 저주가 오는 건 당연히 따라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이 말씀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오늘 말씀을 전했던, 말씀을 보았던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다시 또 보겠는데요. 이 말씀을 이러한 시선에서, 이러한, 어, 모습에서 이해를 좀 하면 더 다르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똑똑히, 어, 딱 집중해서 들어보라. 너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 사실은 누구보다 이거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오직 유일한 여호와다. 이게 그냥, 어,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경험을 했잖아요. 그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 물론 이 말씀을 받는 이 세대들은 직접적으로 경험하거나 성인이 돼서 경험한 세대들은 아니지만 어렸을 때 경험하거나 부모님을 통해 계속해서 들어왔을 겁니다. 근데 정말로 그 애굽 땅에서 애굽의 신들을 완전히 부순, 정말로 무력화시킨, 그들이 그렇게 우리를, 어, 노예 삼았던 그 강력해 보이던 그 애굽 땅이 완전히 섬기던, 정말로 우리의 신이다라고 자랑스럽게 섬기던 그 신들, 나일강, 태양신, 뭐 메뚜기신, 뭐 개구리신, 이런 신들을 한 번에 무력화시킨, 비교도 되지 않는 이 땅 위에 정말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구나. 정말 경험을 했잖아요. 홍해를 건너고 사십 년간을 먹이시고 입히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때문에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애굽 땅 종되었던 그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내고 너희 하나님이 되주신 그 하나님을 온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어, 옛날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있죠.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신실하게 이곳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언약의 하나님, 정말로 신실하게 지켜나가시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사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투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성경이 그냥 이스라엘이 이렇게 살았네 라고 끝나는 내용으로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똑같이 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주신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도 봤을 때 하나님이 크신 능력과 권능으로 어, 애굽 땅 종되었던 그 땅에서 이스라엘을 어, 인도하여 내셨지만 우리는, 우리에게는 사실 더 큰 대가를 지불하시고 음, 자기의 아들을 우리 죄 대신 십자가에서 완전한 죄가 되게 하시고 완전한 당신의 진노를 다 쏟아부으시면서까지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사탄의 권세 아래서 해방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그 길을 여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의 육신을 십자가 위에서 찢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볼 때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볼 때, 예수의 그리스도 되신 그 사역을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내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사랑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사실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그분을 온전히 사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명령이지만 한편으로는 당연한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온전히 사랑하신 그분, 그래서 자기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주신 그 하나님을 오늘 기억하며 그분이 우리에게도 주신 새로운 언약이 있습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오늘 하루 또 바라보며 사모하며 그분을 우리의 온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고 우리 인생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